안녕하세요. KSDC 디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KSDC 디비의 온라인 통계 분석 서비스인 E-stat 삼 점 영을 활용해서 몇 가지 주요 통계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각 통계 분석을 어떠한 경우에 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경우 변수 형태와 통계 분석, 이럴 땐 이런 분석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E-stat으로 가능한 통계 분석은 기술 통계량, 빈도 분석, 교차 분석뿐만이 아니라 독립표본 T검정, 대응표본 T검정, 분산, 상관, 회귀까지 총 여덟 가지의 통계 분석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석들은 클릭만으로 아주 손쉽게 진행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기술 통계량, 교차 분석, 독립표본 T검정, 대응표본 T검정, 상관분석 이렇게 다섯 가지의 통계 분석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술 통계량입니다. 기술 통계량은 여러분이 관심 있으신 변수의 평균과 표준 편차 등을 볼 수 있는 분석입니다. 분석하는 방법은 E-stat 삼 점 영 화면 왼쪽에서 통계 분석을 클릭하고 그리고 하고자 하는 분석 기법인 기술 통계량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변수 리스트에서 여러분이 분석하시고자 하는 변수를 찾아주셔야 하는데요. 저는 위에서 다섯 번째인 문 일, 전반적인 상황을 고려할 때 귀하는 어느 정도 행복하다고 생각하십니까? 라는 문항을 선택하고 아래 화살표를 클릭해서 선택 변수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분석하고자 하는 변수를 선택 변수로 옮겨주시면 되시고요. 변수 선택이 완료되었으면 하단에 분석하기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다음과 같이 새 창이 뜨면서 분석 결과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기술 통계량 결과에는 여러분이 가장 많이 보시는 평균이 나오고요. 그 외에도 중위수, 최대값, 최소값, 표준편차 등 다양한 통계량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이 분석 결과는 저장해서 보고서나 논문에 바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저장하는 방법은 왼쪽 상단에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고 원하는 파일 형식을 선택한 다음에 확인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KSDC 디비의 통계 분석 결과는 한글, 엑셀, 피피티, 피디에프, 제이피지 이렇게 다섯 가지의 파일 형식으로 저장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교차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차 분석은 두 문항 보기 간 교차 지점의 응답자 수와 그 비율을 알고자 할 때 하는 분석입니다. 교차 분석의 실습은 성별에 따라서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에 차이가 있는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stat 삼 점 영에서 통계 분석 그리고 교차 분석을 클릭해 주세요. 변수 리스트에서 여러분이 분석하고자 하는 변수를 행변수와 열변수로 지정해 주셔야 하는데요. 기준이 되는 변수를 행변수, 그리고 비율 차이를 보고자 하는 변수를 열변수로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성별을 클릭하고 아래 화살표로 눌러서 행변수로 지정을 하고요. 그리고 문항 삼 번, 귀하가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이 변수를 열변수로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히 두 변수의 교차 지점의 응답자 수와 그 비율을 알고자 할 때는 지금처럼 행변수와 열변수만 지정해 주시면 되는데요. 혹시 추가적으로 그 비율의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이 차이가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는지를 보시려면 하단의 옵션에서 카이제곱 분석이라고 불리는 Chi-square based measure 옵션을 클릭해야 합니다. 이렇게 변수와 옵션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하단에 분석하기를 클릭합니다. 분석 결과를 보면 제일 위에 나온 표가 바로 교차 분석 표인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남자 응답자의 결과를 보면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가장 많은 응답을 한 보기는 건강이고요. 그 비율은 삼십팔 점 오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는 약 십칠 점 구 퍼센트가 경제적 풍요라고 응답하였습니다. 이어서 여자 응답자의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으로 남자와 동일하게 건강에 가장 많은 응답을 했고요. 그 비율은 약 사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다음으로는 행복한 가정이 중요하다라고 응답한 비율이 약 이십이 점 육 퍼센트 정도가 되고요. 그럼 이 비율이 과연 성별에 따라서 통계적으로 차이가 있는지 없는지를 한번 살펴보셔야겠죠. 네, 저희가 아까 옵션으로 설정한 카이제곱 통계량 결과가 다음 표에 나와 있습니다. 이 표에서 제일 첫 번째 줄 피어슨 카이스퀘어에서 제일 우측에 유의 확률을 보시면 됩니다. 유의 확률은 p-value라고도 불리는데요. 통계 분석에서 매우 중요한 수치입니다.
해당 분석이 통계적으로 유의미한지 아닌지 판단이 되는 기준이 되는 수치이기 때문인데요. 유의확률 해석은 아래 노란색 박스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일반적으로 사회과학 분야에서는 유의확률의 기준을 영 점 영오로 잡습니다. 유의확률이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유의확률이 영 점 영오보다 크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럼 저희 분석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의확률이 영 점 영영영으로 나와 있으므로 영 점 영오보다 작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결론을 내리면 성별에 따른 문항 삼 번 귀하가 삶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에 대한 응답 비율 차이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상관 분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관 분석을 하면 두 변수의 관계, 즉 같이 증가하는 관계인지 아니면 하나가 증가하면 하나가 감소하는 관계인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E-stat에서 상관 분석을 클릭합니다. 상관 분석 실습에서는 일 인당 국민 총소득과 해외 여행객 수가 상관성이 있는지를 보도록 할 텐데요. 따라서 변수 리스트에서 분석하고자 하는 두 변수를 선택하고 아래 화살표를 클릭해서 선택 변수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분석하기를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상관분석 결과 창이 뜹니다. 여기에서 피어슨 상관분석 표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표에 보시면 파란색, 검정색, 빨간색 수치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먼저 보셔야 될 수치는 빨간색, 양측 검정에 대한 p-value입니다. P-value, 즉 유의확률은 앞서 설명드렸는데요. 일반적으로 영 점 영오를 기준으로 하고 영 점 영오보다 작으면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 분석 결과를 보면 p-value가 영 점 영오로 나왔습니다. 영 점 영오보다 작기 때문에 일 인당 국민 총소득과 해외 여행객 수의 상관 분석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얼마나 관계가 있는지 봐야겠죠? 그 다음으로 보셔야 할 수치가 바로 이 파란색 상관계수입니다. 상관계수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의 값을 가지며 해석은 아래의 노란색 박스를 참고하시면 됩니다.
저희 상관계수는 영 점 구오일로 나와서 첫 번째에 해당하게 되는데요. 플러스 마이너스 영 점 구 이상으로 매우 높은 상관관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일 인당 국민 총소득과 해외 여행객 수의 상관계수는 영 점 구오일로 매우 높은 상관관계가 있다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다만 여기에서 주의하실 점은 상관분석으로 변수 간 관계의 방향과 강도만 파악이 가능하고 인과관계는 알 수 없습니다. 다음은 독립표본 T검정입니다. 독립표본 T검정은 서로 다른 두 집단의 평균 차이를 확인할 수 있는 분석입니다. 저는 학과가 두 개 있다고 가정을 해보고 학과별 학식 만족도 평균의 차이가 있는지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E-stat에서 이번에는 독립표본 T검정을 클릭해 주시고요. 학식 만족도 변수를 선택해서 선택 변수로 내리고 학과를 선택해서 그룹 변수로 내리고 넥스트를 클릭하겠습니다. 그러면 제일 먼저 기술 통계량이 나오는데요. 학과 일의 학식 만족도의 평균은 이 점 오 점이고요. 학과 이의 학식 만족도 평균은 이 점 구사 점입니다. 따라서 학과 일과 학과 이의 평균 차이는 약 영 점 사사 점의 차이가 납니다. 이 평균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지 아닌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먼저 중간에 있는 레빈의 등분산 검정 결과를 보셔야 됩니다. 이 유의확률 해석은 아래 노란색 박스를 참고해 주시면 되는데요. 유의확률이 영 점 사일일로 영 점 영오보다 크기 때문에 등분산이 가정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아래 독립표본 T검정 결과표에서 등분산이 가정됨의 유의확률을 확인해야 합니다. 유의확률이 영 점 삼삼으로 영 점 영오보다 크기 때문에 통계적으로 의미가 없다라고 결론 내릴 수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두 학과의 학식 만족도 평균은 통계적으로 차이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대응표본 T검정을 해보겠습니다. 대응표본 T검정은 동일한 집단의 사전과 사후의 평균 차이를 확인하고자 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실습을 위해 상황을 한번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교에서 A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해당 프로그램을 통해 학생들의 학교생활 만족도가 높아졌는지, 즉 해당 프로그램이 효과적인지를 알아보고자 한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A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전, 즉 사전조사 데이터와 프로그램 진행 후 사후 데이터를 가지고 대응표본 T검정을 진행하시면 됩니다. E-stat에서 대응표본 T검정을 클릭하고요. 변수 리스트에서 학교생활 만족도 사전과 학교생활 만족도 사후를 선택하고 선택 변수로 지정해서 분석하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대응표본 T검정의 분석 결과를 살펴보면 먼저 사전조사의 평균은 삼 점 이오 점, 그리고 사후조사의 평균은 사 점 일삼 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평균의 차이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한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하단의 대응표본 검정에서 유의 확률을 보시면 됩니다. 유의 확률이 영 점 영이일로 영 점 영오보다 작기 때문에 유의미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즉, 사전조사와 사후조사의 평균 차이가 통계적으로 의미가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아래 대응 차이의 평균을 보시면 마이너스 영 점 팔칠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는 사전조사 점수 빼기 사후조사 점수입니다. 따라서 사전과 사후의 평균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 마이너스가 나온 경우에는 사후조사의 평균이 더 높은 것을 의미합니다. 결론을 내리면 사전조사의 평균은 삼 점 이오 점이고 사후조사의 평균은 사 점 일삼 점으로 약 영 점 팔칠오 점이 향상되었는데 이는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증가하였다. 따라서 A 프로그램이 학교생활 만족도를 증진시키는데 효과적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E-stat을 활용한 통계분석 실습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